스윙을 할 때 연결이 잘 되게 된다면 피니시도 잘 만들 수 있고 중간 부분에서 클럽을 휘두른 동작도 잘 나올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이 잘 되기 위해서는 체중 이동 동작과 헤드 무게를 잘 느낄 수 있어야 돼요. 연결이 잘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임팩 동작에서 막히는 동작이 잘 나올 수 있고, 막혀지게 된다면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피니시도 잡기 어렵게 되고 클럽 이동 방향도 일정하게 내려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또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체중 이동에 대한 동작보다는 체중이 오른쪽에 나오면서 동작을 취하기 굉장히 쉬워지죠. 그래서 체중 이동에 대한 동작과 헤드 무게를 잘 느끼면서 동작을 취해줄 수 있어야 돼요. 연습 동작은 왼손으로 클럽을 잡은 채로 팔로만 들고 클럽 헤드를 밑으로 툭툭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 동작에서 하체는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떼어주는 형식으로만 동작을 취하는 거죠. 헤드가 땅에 닿을 시점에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이동시켜주는 거예요. 우리가 다운스윙 동작을 한다면 하체 동작이 나오면서 회전된 동작이 나와야 하지만 체중 이동을 하고 회전 동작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회전 동작을 미리 빼놓고 하체만 왼쪽으로 이동시켜준 동작으로 움직여줘야 된다는 거죠. 체중 이동이 안 된 채 회전을 자꾸 먼저 하다 보면 클럽을 밑으로 떨어뜨리기보다는 힘으로 떨어뜨리거나 잡아당긴 동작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이죠. 왼쪽으로 체중 이동하면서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떼어주고 클럽 헤드를 밑으로 툭툭 떨어뜨려야 돼요. 절대 이 동작을 할 때 헤드를 앞으로 돌려주는 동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옆에서 본다면 헤드가 안에서 바깥으로 직선의 방향으로 동작이 나와줘야 돼요. 절대 곡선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직선으로 나오면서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띄워주는 형식으로 나타나줘야 되죠. 이 바깥쪽에 있는 헤드는 나중에 하체 동작도 쓰고 스윙 크기가 커지게 된다면 이 클럽 헤드의 무게 때문에 바깥쪽에 있던 게 안으로 동작을 취하게 되죠. 이 동작을 취할 때 주의사항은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띄워주는 동작에서 몸을 이렇게 세우면서 동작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무릎에 힘을 빼면서 왼쪽으로 지그시 밀어준 동작으로 띄워주는 거예요. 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동작을 취하게 된다면 오른쪽 발을 왼쪽으로 띄워줘도 몸이 이렇게 세우면서 떼어지는 동작으로 취하기 때문에 왼쪽으로 이동되는 것 같이 보이겠지만 발을 본다면 앞으로 떼어주는 것과 비슷한 동작이기 때문에 몸을 이렇게 세우기보단 왼쪽으로 지그시 띄워주는 동작으로 나와줘야 되죠.
임팩 동작에서 막히거나 힘이 들어간다고 이 부분을 회전 동작으로 바꿔주게 된다면 다른 보상 동작이 나오면서 오히려 힘이 더 들어갈 수 있어요. 이러한 부분에서 체중 이동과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해야 될 것을 확실하게 하게 된다면 클럽을 더욱 휘두르기 쉽고 하체 동작도 회전 동작이 잘 나올 수 있어요. 이 동작은 피니시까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죠. 그래서 몸이 막히는 분들이라면 오늘 알려드린 동작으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